사랑과 평화다 3권 제2장 비상 기습작전 대나무 숲 집중사격. 소대장은 유병장에게 김상병 본인도 몰랐는데 너는 어떻게 김상병이 총 맞은 걸 알았냐고 물었다. 총소리가 나고 김상병이 엎드려 있는데 허벅지 부분에 옷이 찢어져 있는 것을 보고 예감이 이상하여 쫓아가 보았다고 했다. 베트콩이 쏜 총알이 앞 허벅지에 맞고 뒤로 관통하여 나갔기 때문에 총탄이 빠져나간 위치라 바지가 찢어져 있었던 것이다. 김상병은 나와 같은 충남 금산 사람으로 고향이 서로 가까우니 제대하고 만나자고 했었는데 여기서 아쉽게 헤어져야만 했다. 헬기가 와 후송하고 우리는 다시 마을을 향해 침투해 들어갔다. 아까 우리 앞에 작은 대나무 숲에서 총소리가 났을 때 보이진 않았지만 그곳에서 총탄이 날아온 것으로 판단하고 유탄 발사기를 쏘고 무작정 집중 사격을 가했는데 와보니 베트콩 3명이 현장에서 자리도 못 옮기고 죽어 있었다. 이놈들이 아까 김상병 허벅지에 총을 쏜 것이 분명했다. 장총 한 정씩 각각 손에 든 채 엎어져 있었다. 소대장은 좀 전에 김상병이 부상당한 것을 보고 이놈의 베트콩 꼭 잡고야 말겠다 하고 큰 소리를 떵떵 쳤다. 그런데 그 베트콩은 김상병에게 총을 쏘고 바로 아군의 총에 맞아 이미 죽은 것이었다. 전우들은 적을 안 보고 쏘니 더 잘 맞는다고 했다. 눈 감고 휘두르는 총이 무섭다더니 적들은 벌집이 되어 죽어 있었다. 집중사격도 무서웠지만 그들 앞에 거듭 떨어지는 유탄발사기 세례를 피할 수 없었던 것이다. 대나무 숲에서 베트콩들의 총소리가 난 것으로 생각하고 즉시 사격을 퍼부었기 때문에 미처 도망가지 못했던 것이다. 베트콩들은 아군에게 총을 쏘고 도망가면 발각될까봐 순간 지체하다 떼죽음한 것이었다. 전우들은 통쾌하다며 즉시 소대장에게 보고했다. 우리는 다시금 사기를 되찾고 내를 건너 마을로 공격해 들어갔다. 온 마을을 다 뒤지고 돌아다녔으나 한 놈도 보이지 않았다. 수십 명의 베트콩들은 야자수 숲을 이용하여 숨어 도망간 것이 분명했다. 대나무 숲에 있던 3명은 우리 헬기가 랜딩하는 것을 이미 알고 나와서 보초를 선 자들로 추측되었다. 이날 베트콩 보초 3명을 사살한 후 개활지를 누비며 폐허의 마을을 뒤지다가 오후에 철수했다.
지혜의 잠언 39집 971. 배가 매일 다니던 곳에서 그리 침몰될 것이라고 누가 알았겠느냐. 매일 문제가 없었어도 평소에 점검하지 않고 문제가 일어날 것에 대비하지 않고 배우지 않고 훈련하지 않으니 그날에 참사를 당하게 된다. 972. 환난을 당한 후에 구하려 하지 말고 미리 대처하고 가르쳐라. 그러면 구하기 쉽다. 973. 사고 날 것을 미리 알았다면 아무도 그 배에 타지 않았을 것이다. 974. 모두 이 시대를 미리 알고 행하도록 성자께 말씀을 받아 미리 외쳐주고 알려주었다. 975. 예비하고 행한 자는 다른 배를 탄다. 그 배는 새 역사 성자배다. 976. 사고가 나기 전에 새 역사 성자배로 갈아타기다. 977. 사고가 나기 전에 새 역사 성자배로 뛰어내리기다. 978. 안일한 자는 죽음의 세상 바다로 들어간다. 979. 매일 자기 생명을 위해 기도해라. 980. 의인이 없으면 하늘 운이 돌아가 화가 닥친다.